네, 오늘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의 주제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면서 우리들에게 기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은 무엇인지 세 가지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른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육 절을 보시면 밤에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예, 굶주린 것 같아요. 먹지 못해서. 그래서 그 친구를 위해서 떡 세 덩이를 이웃집에 가서 구합니다. 예, 자기가 혼자 먹고 잘 살려고 구한 거 아니죠. 밤중에 찾아온 친구를 향한 사랑 때문입니다. 그의 기도가 이기적이지 않습니다. 욕심도 없죠. 친구를 위하는 그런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떳떳하게 강청할 수 있었던 거죠. 물론 떡 세 덩이라는 구체적인 기도도 중요하고요. 또 끈질기게 오래 간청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인간적인 욕심이 아닌 이기적인 기도가 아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바른 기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좋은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좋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바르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지 그 비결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는데 제자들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라는 간구 때문에 오늘 본문에 기도가 나오는 겁니다. 제자들처럼 우리가 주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바른 기도를 알려달라고, 좋은 기도의 제목을 달라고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바른 기도, 좋은 기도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주기도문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 두 번째는 이웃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주기도문이 우리를 위한 기도예요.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양식을 나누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밤에 찾아온 친구를 위한 떡 세 덩이를 위한 이 간구의 기도도 중보기도죠. 주기도문의 기도예요.
이런 기도를 우리가 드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참 기뻐하시는 기도의 제목입니다. 또 하나 바른 기도, 좋은 기도의 제목이 나오는데요. 맨 마지막 결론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내 안에, 내 가정에, 내 이웃과 나라와 열방에 임재하시도록, 통치하시도록, 성령께서 나를 통하여서 예수님을 땅끝까지 증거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임재를 구하고 사모하는 이 기도. 이게 참 좋은 기도의 제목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에 보시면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고 계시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께서 내 속에 오셔서 우리가 하는 기도를 도와주시겠대요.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시겠대요. 기도의 주도권을 성령 하나님께 드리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기도에 있어서. 성령님, 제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나요? 좋은 기도의 제목을 주세요. 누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해야 하죠? 중보 기도의 제목도 좀 알려주세요. 이런 기도 우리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바른 기도, 좋은 기도의 제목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응답의 비결은 지속적인 기도입니다. 이제 바른 기도의 제목, 좋은 기도의 제목을 가졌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기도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기도에 굉장히 큰 장애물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한두 번 기도하다가 기도 응답이 없기 때문에 기도를 포기하는 겁니다. 기도하다가 낙심하는 겁니다. 이게 기도에, 기도 응답에 굉장히 큰 장애물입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내가 원하는 때에 기도 응답이 안 와요. 그러니까 기도를 쉽게 포기하는 것입니다. 기도에 낙심하고 좌절하지 말라고 주님께서 말씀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비유가 내가 원하는 때에 기도 응답이 없어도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지속적으로 기도하라는 그 교훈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을 보겠습니다. 이 간청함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간청은 뭡니까? 포기하지 않는 지속적인 기도예요.
팔 절에 보시면 벗됨을 인하여서는 도움을 주지 않지만 강청함을 인하여서는 도움을 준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기도 응답의 비결이 친구라는 관계 때문이 아니라 지속적인 간구 때문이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응답을 주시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기도에 응답의 비결이 달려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짜 은혜는요, 오랜 세월에 걸쳐서 기도하고 기대하고 기다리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 세 단어도요, 현재 진행형입니다. 지속적으로 구하고 지속적으로 찾고 문이 열릴 때까지 두드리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때까지 지속적인 기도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며칠 전에 누가복음 팔 장의 야이로의 기도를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고쳐주시겠다고 동행하는데 도중에 딸이 죽었어요. 그래서 야이로가 예수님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안녕히 가세요. 포기했다면, 믿지 못했다면 딸이 죽음에서 살아나는 기적은 없었을 겁니다. 근데 계속적으로 주님과 동행하죠. 끝까지 가죠. 여기에서 기도의 응답이 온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도 봐보세요. 얍복강에 야곱의 철야 기도가 나오죠. 복을 달라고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처음부터 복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새벽까지 가요, 기도가. 환도뼈를 꺾지만 거기서도 포기하지 않아요. 복을 주실 때까지 당신을 놓아주지 않겠습니다. 그 끈질김을 하나님께서 보신 거죠. 결국 복을 주시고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고쳐주시고 떠나십니다. 신약의 끈질긴 기도의 여인이 한 사람 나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 흉악한 귀신, 딸이 귀신이 들려서 고통을 당했을 때 예수님을 찾아 나와요. 고쳐달라고. 근데 예수님은 처음부터 고쳐주지 않았습니다. 차갑게 거절해요. 침묵하시고 거절하시고 나중에는 개 취급을 합니다. 근데 이 여인이요, 포기하지 않아요. 끈질기게 예수님께 달라붙습니다. 여자가 가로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나에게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기도 응답을 받아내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요, 전부 다 끈질겨요. 지속적이에요. 포기하지 않아요. 뒤돌아서지 않습니다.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갑니다. 응답을 받을 때까지 주님 아래서 기다려요. 이런 사람들에게 기도의 응답을 주신다라는 거죠.
근데 이 끈질김의 기도를 우리가 잘 이해해야 하는데요. 기도 응답을 받아내기 위해서 하나님을 물고 늘어지라 이 뜻이 아닙니다. 꼭 이 기도 응답을 받아내리라 집념의 기도가 아닙니다. 이 지속적인 기도, 끈질긴 포기하지 않는 기도의 이 의미가 뭐냐 하면요, 기도를 생활화 시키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매일매일 습관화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집념 어린 끈질긴 기도의 위험성이 뭐냐 하면요, 잘못하면 하나님을 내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생활화된 기도는요, 하나님을 내 삶의 목적으로 삼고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수단이 되는 거죠. 집념 어린 이 기도, 끈질긴 기도는요, 자기 중심적 기도가 될 수 있고, 생활화된 기도는 하나님 중심적인 믿음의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죠. 생활화된 기도, 습관화된 기도, 매일매일의 삶의 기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런 기도를 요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가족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거, 이게 생활화된 기도예요. 저녁에 일 끝나고 돌아와서 가족들이 모여서 하루를 감사 기도하면서 마무리하는 거, 이게 생활화된 기도입니다. 다니엘처럼 매일 하루 세 번 정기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거, 이게 기도의 생활화고요, 기도의 습관화입니다. 이런 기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요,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기도입니다. 세 번째 기도 응답의 비결은 믿음입니다. 뭘 믿어야 할까요? 십삼 절에 보시면 우리가 믿어야 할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최상의 응답을 믿으라는 겁니다. 십삼 절 보세요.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씀의 뜻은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의 응답이 항상 내가 원하는 것으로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으로 주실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성도들이 좋은 것을 구해도 하나님은 좋은 것 대신에 성령을 기도 응답으로 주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최고의 기도 응답이에요. 내가 원하는 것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으로 받는 것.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항상 최상의 것입니다. 그걸 믿으라는 것이죠. 내가 떡을 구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떡이 아니라 자족하는 마음을 응답으로 주실 때가 있습니다.
나는 경제적인 부유함을 구했지만 하나님은 나에게 겸손을 응답으로 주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질병의 치유를 구했지만 하나님은 견고한 믿음을, 넉넉한 믿음을 응답으로 주실 때가 있어요. 사도 바울이 사단의 가시를 제거해 달라고 기도했죠. 근데 하나님 그 기도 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그 대신 사단의 가시를 하나님의 은혜로 보는 그런 믿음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가끔씩 우리가 배우자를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나를 변화시키는 것을 응답으로 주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모든 것이 최상의 응답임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가 기도하지만 만족할 만한 기도의 응답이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떨 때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이 기도 응답으로 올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때까지 오래 기다려야 하는 것이 응답으로 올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기도할 때 최상의 응답으로 주어진다라는 거, 그걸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이 최상의 응답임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친구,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비교 대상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가를 우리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육 절 봐보세요. 내 벗이, 친구가 나오죠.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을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 없노라 하겠느냐. 반어법이죠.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친구도 친구에게 좋은 것을 준다는 거예요. 구할 때. 근데 이제 친구를 아버지에게 비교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대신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아버지는 아들에게 최상의 좋은 것을 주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친구와 아버지를 비교하면서 하나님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친구도 아버지도 구하는 자에게 참 좋은 것을 주려고 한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자녀들이 구할 때 그 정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최상의 것을 준비해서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령을 주시겠다라는 구절에 담긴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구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 최상의 것으로 응답하겠다. 그것을 믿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최상의 응답을 믿을 때 우리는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응답이 없어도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면서 기다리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응답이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어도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요, 무엇을 얻어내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기도는요, 나에게 최상의 것을 주시길 기뻐하시는 좋으신 아버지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의 최상의 응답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거함, 하나님과의 교제, 이것이 최상의 기도 응답 아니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